자, 반갑습니다. 네, 특전사 중고차 카니발 SUV 전문 맛집 정과장입니다. 자, 오늘도 카니발 4세대 모델을 소개시켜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찍게 되었습니다. 네, 카니발 차량이라고 하면은 아빠들의 로망이자 패밀리카 중에 끝판왕 차량이라고 말할 수가 있죠. 그리고 저희 매장, 저희 사무실에는 카니발 차량 및 SUV 차량이 20, 30대가량 보유하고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이 차량을 왜 추천드리냐, 일단 한동안 걱정 없이 타실 수 있게 아직도 엔진 미션 보증기간이 많이 남아있고요. 그리고 인기 많고 때 안 타는 dark gray body에 또 이 차량은 9인승 시그니처 최상위 옵션 트림인데 실내 추가 옵션이 6가지가 들어간 거의 완전 풀옵션급입니다. 추가 옵션이 거의 한 600만원 가까이 들어갔고요. 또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적당하고, 네, 이 정도 차량인데 이 차량 너무 기대가 되지 않으십니까? 함께 보러 가실까요? 네, 이 차량은 카니발 4세대 9인승 시그니처 최상위 옵션 트림이고요. 연식은 2021년식에 주행거리는 약 84,000km 뛴 차량입니다. 네, 연식 대비 주행거리 딱 적당합니다. 그리고 사고 여부는 조수석 앞 펜더 단순 판넬 교환, 그리고 트렁크 단순 판넬 교환이 있습니다. 이 두 부분은 타는 대로 전혀 지장 없고 단순 껍데기 교환이고 또 성능상으로도 무사고로 나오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구입하시면 됩니다. 또 그만큼 가격적으로도 메리트가 좋기 때문에 또 안심하시고 구입하시면 되고요. 성능은 미세누유 한 방울 없는 올 양호 나온 차량입니다. 색상은 보시는 것 같이 인기 많고 때 안 타는 dark gray body 차량이고요. 네, 일단 한번 외관부터 보시겠습니다. 네, 일단 본넷 부분, 네, 아주 깨끗하고요. 그리고 around view에 필요한 전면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한테 차량 문의 주실 때 이 차량 번호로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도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여기 full LED 라이트, 그리고 여기 다이아몬드 커팅 휠, 네, 이렇게 스타일 패키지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투구 안개등 들어가 있습니다. 네, 외관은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차량이 들어오게 되면은 상품화 작업 및 광택까지 모두 다 완료돼서 웬만하면 매우 깨끗한데 저랑 한 바퀴 둘러보면서 기스나 찍힌 부분이 있는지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앞쪽면하고 이쪽 측면 제 눈으로 직접 봤는데 외관 상태 매우 깨끗합니다. 휠은 어떨까요? 네, 이쪽 휠 기스 제로급이고 앞쪽 타이어 트레드 한 80% 이상 남아 있습니다. 네, 여기 뒤쪽 휠은 여기 약간 생활기스 있는데 거의 제로급에 가깝고요. 네, 이제 한번 트렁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트렁크는 이렇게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고요. 네, 트렁크 실내 보시면 네, 아주 깨끗합니다. 네, 여기 12V 인버터 들어가 있고요. 네, 또 실내 또 베이지 시트라서 네, 실내가 정말 궁금하실 건데 조금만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닫겠습니다. 네, 아주 잘 열리고 잘 닫힙니다. 네, 이렇게 한 바퀴 쭉 돌아봤고 제가 전체적으로 제 눈으로 직접 보고 있는데 아주 깨끗해 보입니다. 네, 제가 또 디테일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쪽 휠 기스 제로급이고 네, 이쪽 휠도 기스 제로급입니다. 네, 내쪽 휠 다 모두 다 상태 양호하고 전체적으로 외관 상태 아주 훌륭합니다. 자, 한번 이제 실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실내를 보시면 시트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사용감이 별로 없습니다. 네, 이쪽도요. 자, 이제 한번 실내 옵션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운전석 메모리 시트 있고요. 그럼 이렇게 전동 시트도 있겠죠. 네, 여기 VDC, 네, 차선 이탈 들어가 있고요. 이 옵션은 보험료 할인 옵션입니다. 안전성, 편의성 부분에서도 아주 좋고요. 네, 여기 power door lock 버튼, 전동 트렁크, 네, 뒷좌석 auto sliding door 들어가 있습니다. 네, 여기 전자기기판, 네, 모니터링 패키지 들어가 있습니다. 추가 옵션으로. 전자기기판이다 보니까 네, 아주 고급스럽고 또 좌우 상향등 때 좌우 상향등 모니터 들어갔고 또 측후방 센서도 들어갔고요.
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실주행거리 84,261km입니다. 네, 핸들 가죽 까진 부분 없이 네, 아주 깨끗하고요. 네, 여기 드라이브와이즈 추가 옵션에도 들어가 있습니다. smart cruise control, 그리고 차선 이탈, 핸들로 잡아주는 차선 이탈입니다. 이 두 옵션도 보험료 할인 옵션이고 안전성, 편의성 부분에서도 아주 좋고, 네, 이건 앞에 차간거리 네, 조절해주는 옵션인데 저속으로 갈 때 이 옵션을 사용해 주시면 네, 아주 편안해집니다. 네, 브레이크를 밟았다 뗐다 좀 덜 할 수 있어요. 알아서 차간거리를 조절해 주기 때문에요. 근데 이 두 옵션 다 잘 사용해 주셔야 됩니다. 반자율 주행이기 때문에요. 여기 핸즈프리 핸들 리모컨 있고요. 여기 룸미러 2채널 블랙박스 있습니다. 네, 여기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및 around view 들어가 있고요. 네, 여기 버튼 시동, 오디오 기능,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네, 여기 USB 충전 케이블, USB 있고요. 그리고 여기 휴대폰 무선 충전기 있습니다. 네, 여기 다이얼식 미션, 드라이브 모드 전환하는 버튼 있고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있습니다. 열선 핸들, 점화 감지기, around view, auto stop 있고요. 그리고 차키는 다행히 두 개 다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 옵션으로 네, 듀얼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유보 커넥티드 서비스 들어갔고, 그럼 SOS도 되고요. 그리고 빌트인 캠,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있습니다. 네, 앞좌석 상태 아주 아주 훌륭합니다. 자, 그럼 이제 뒷좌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토 슬라이딩 도어 들어가 있고요. 네, 뒷좌석 시트 상태도 네, 아주 깨끗합니다. 자, 사용감이 거의 제로급이에요. 네, 뒷좌석 2열 파워 폴딩 시트 컴포트 패키지 추가 옵션입니다. 이것과 뒷좌석 통풍 시트까지 컴포트 추가 옵션입니다. 네, 뒷좌석 2열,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네, 여기 앞조수석 walk-in 전동 시트, 네, USB 충전 케이블 들어가 있습니다. 네, 여기 220V 인버터, 12V 인버터 들어가 있고요. 네, 그리고 여기 수납하는 공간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3열 컵홀더하고 USB 충전 케이블 들어가 있고요. 네, 3열 양쪽 다 있습니다. 네, 뒷좌석 시트 3열 상태까지, 네, 전체적으로 상태 아주 아주 훌륭하니 그림 같고 완전 신차 같습니다. 네, 이제 이 차량 금액에 대해서 매우 궁금해 하실 건데, 제가 차량 금액을 말씀드리기 전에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차량 시세라는 건 매달, 매주, 며칠, 몇 시간, 몇 분만 해도 조금씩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저에게 연락 주셨을 때는 약간 금액이 내려갈 수 있습니다. 근데 현재 기준 금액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2024년 12월 30일 기준 금액은 3,040만 원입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관심 있어 하시거나 이 차량 보시러 방문 예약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저에게 전화나 카톡 주시면은 그때 그 시점에 맞춰서 정확한 금액으로 안내해드리고 방문 예약 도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이 차량이 판매가 됐다고 하더라도 이 차량과 비슷한 차량 내지 훨씬 더 좋은 차량으로 꼭 최선의 결과로 보답하여서 만족시켜서 도움드리겠습니다. 네, 이상 특전사 출신 정과장이었고요. 감사합니다.